충남의 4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수학톡톡 8쪽부터 11쪽 나는야 분수 전문가 1탄을 함께 공부해 봅시다. 이 콘텐츠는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서 화면을 잠시 멈췄다가 다시 재생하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또 저작권 보호를 위하여 절대로 다른 곳에 공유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알아두기에서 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을 함께 복습해 봅시다. 그림과 같이 원을 4등분 똑같이 나눴죠? 이것 중 하나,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는 4분의 1이라고 읽을 수가 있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어느 부분이든 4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4분의 1, 마찬가지로 4분의 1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. 이 세 개를 합쳐서 분수로 뭐라고 나타낼 수 있죠? 맞습니다. 4분의 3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오른쪽 QR코드는 스마트폰이나 패드를 통해 인식시키면 더욱 자세한 복습 영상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으니 참고하기 바랍니다. 첫 번째 활동은 그림을 보고 진분수의 덧셈을 계산하는 것입니다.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이렇게 도형을 5등분 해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앞에서 봤죠? 5등분 된 것 중에 그렇죠. 하나. 5분의 1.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? 5분의 1. 세 번째도 5분의 1. 네 번째도 5분의 1이 됩니다. 자, 총 몇 개죠? 그렇죠. 4개입니다. 5등분 된 것 중에서 4개. 분모는 5가 되고 분자는 4가 되죠. 5분의 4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입니다. 혹시 혼자서 풀어보고 싶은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다 푼 다음에 재생을 하면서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? 자, 첫 번째 문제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가 분수로 표현을 해봅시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칸이군요. 자, 그럼 우리가 분모를 9라고 적을 수 있죠. 그 중에서 몇 칸이 색칠되어 있어요? 맞습니다. 3개. 9분의 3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? 그 다음은 똑같이 9개 중에서 몇 개? 2개가 색칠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리 9개 중에서 총 몇 개가 색칠된 걸 볼 수 있어? 5개가 색칠이 되어 있죠? 9분의 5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 활동입니다. 이번에는 분수 막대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보는 것입니다. 왼쪽에 보이는 것이 분수 막대예요. 가장 위에 1이 있고 그 다음에 두 개로 나눈 2분의 1, 3분의 1, 4분의 1, 5분의 1이 있습니다. 차례대로 2등분, 3등분, 4등분이 되겠네요.
여기는 그렇죠. 5등분이 됩니다. 자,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? 첫 번째 문제, 2분의 1을 2개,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2분의 2개, 2가 되겠죠? 그리고 하나 더. 자, 2분의 1 2개를 합쳐놓으니까 뭐와 같죠? 그렇습니다. 위에 있는 이 1과 크기가 같아졌어요. 아, 1과도 같구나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3분의 1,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, 3분의 1이 3개 있으면 3분의, 그렇습니다. 3이 되겠죠. 굉장히 신기하게도 3분의 1 3개 뭐랑 같죠? 그렇죠. 마찬가지로 이 1과 같습니다. 3분의 3은 2분의 2와도 같고 1과도 같구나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4분의 1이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총 4개죠. 4분의 4가 되고요. 마찬가지로 1과 같다는 걸 알 수 있고요. 마지막 5분의 1 5개는 그렇죠. 5분의 5가 되고 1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너무 쉽다고요? 벌써 여러분은 분수 전문가가 되어가고 있군요. 세 번째 활동입니다. 두 가지 색으로 색칠한 도형을 분수의 덧셈으로 나타내 봅시다. 진한 보라색과 옅은 보라색으로 나뉘어져 있네요. 총 6조각이죠. 원을 6등분을 해놨고 그 중에서 진한 보라색은 2개, 연한 보라색은 4개가 되어 있군요. 2개를 더하면 그렇죠. 6분의 6, 하나의 완전한 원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총 5등분이 되어 있네요. 그 중에서 진한 보라색 3조각, 옅은 보라색은 2조각, 합쳐서 5조각. 좋습니다. 하나의 완전한 도형이 되었어요. 마찬가지로 둘 다 1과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림을 보고 진분수의 뺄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먹음직스러운 피자가 있네요. 총 6조각짜리 피자였는데 3조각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. 6조각 중에서 3조각이 남아있었고 그 중에서 선생님이 2조각을 먹었어요. 자, 그럼 몇 조각이 남아있을까요? 그렇죠. 한 조각이 남아있네요. 6조각 중에서 한 조각이 남았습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번에는 피자가 총 12조각으로 잘려 있었고요. 처음에 있었던 피자는 7조각이 있었어요. 그 중에서 이번에는 여러분이 3조각을 먹었네요. 그럼 남아있는 피자는? 네, 맞습니다. 4조각이 남았군요. 7 빼기 3은 4가 되겠죠? 분수로는 12분의 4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. 3번 문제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것을 보면 사실 세지 않아도 알 수가 있죠. 그 중에서 몇 조각? 6조각. 자, X표를 2개를 쳤습니다. 빼버렸죠. 그러면 우리가 총 8조각 중에서 6에서 2를 빼니까 맞습니다. 4가 남습니다. 그림을 통해서도 알아볼 수가 있죠. 잘하는 친구들은 사실 그림을 보지 않아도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. 총 10조각 중에서 7조각이 있었는데 우리가 6개를 X표를 치고 남은 것은 그렇죠, 한 조각이네요. 총 10개 중에 남은 것은 한 조각. 다섯 번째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우리가 아까 봤던 분수막대인데요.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6등분, 12등분 짜리가 있네요. 분수막대를 보면서 첫 번째 문제를 풀어봅시다. 아마 이제 선생님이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풀 수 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봅시다. 혹시 혼자 풀어보고 싶은 친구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문제를 푼 다음에 재생을 하여 확인을 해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. 1에서 2분의 1을 빼면 쉽게 빼기 위해서 우리 1을 아까 배웠던 대로 2분의 뭐로 바꾸면 좋을까요? 그렇죠. 1은 2분의 2와 같네요. 아, 2분의 2에서 2분의 1을 빼면 남은 건 2분의 1이 되겠죠. 마찬가지로 4분의 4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. 그 중에서 3개를 빼면 4분의 1이 남네요. 3번 문제도 똑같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. 1을 6분의 6으로 바꿔주고요. 6분의 5를 빼게 되면 6분의 1이 남겠죠. 마지막 문제는 12조각. 조금 헷갈릴 수 있겠지만요. 마찬가지로 1은 12분의 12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중 11조각을 빼면 남은 것은 12분의 1이 되겠죠. 잘했습니다. 다음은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입니다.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 계산 방법을 함께 공부했는데요. 똑같이 나눴을 때 분자끼리 계산을 하면 됐죠. 7분의 3과 7분의 2 계산을 보겠습니다. 분모인 7은 내비두고 분자인 3과 2만 간단한 덧셈으로 풀어주면 짜잔! 뺄셈도 마찬가지입니다. 분모는 가만히 두고 분자끼리의 뺄셈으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아까 오른쪽 QR코드를 통해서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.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, 선생님이 온 마음을 담아서 격하게 칭찬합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